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입니다. 제가 여기 처음 개상 올린 지가 삼월 이십삼일 날 올리고 이십사일 날 올리고 그랬는데, 그 다음에 개강판을 언제 치나 하면은 사월 오일 날은 어, 제 이 봉장이 치고, 일 봉장이 이게는 사월 칠일 날하고 사월 구일 날 제가 개강판을 치습니다. 올해 백, 백열 통을 제가 개상을 올렸는데, 개강판을 치면서 왕이 조금 안 좋아가 뭐 왕대를 달기나 이런 거는 열 통을 없앴습니다. 그래가 지금 백 통이 남았는데, 백 통을 가지고 뭐 세력이 워낙 좋아가지고, 요 세력이 좋아가지고 분봉을 조금 시키려고 합니다. 제한테 벌 가져가셨던 분은, 저는 사실은 이 벌이 판매 벌을 하고 나서 나머지 찌지, 저 안 좋은 것만 가지고 키웠습니다. 근데 저한테 벌 가져가셨던 분이 지금 다 뭐 삼 단 올라가야 된다 하고 아래 위로 팔매석이라 하고 이렇게 하는데, 그분들은 될 수 있으면은 이제 분봉은 시키지 말고 제 생각에는 그냥 삼 단 올려가지고 숙성꿀 따는 게 좋습니다. 분봉을 시킬 때는 요 소비장 같이 한참 많이 까놓고 있고, 그 다음에 요 안에는 보면은 요, 여기 정도는 이쪽 가쪽으로는 까놓고 있고, 이쪽으로는 산란애가 애벌레가 좀 있습니다. 이런 걸 분봉을 시켜야 됩니다. 그래야 이 이제 요래 분봉을 시키나면은 뭐 오늘부터 계속 까놓고 또 왕대가 까놓고 교미해 가지고 도르기 전까지 도르기 전까지 어, 봉판이 무조건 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한쪽은 까놓고 한쪽은 애벌레판이 있는 거, 요것도 괜찮네. 요것도 보면은 중간 정도로는 지금 까놓고 있고, 이쪽 가쪽으로는 애벌레판이 있고, 요런 걸 한 될 수 있으면 두 장 정도 해가지고 분봉을 시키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식량판도 무조건 하나 들어가야 되고, 그래 해주는 게 좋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막 한 장에다가 좀 털어 넣어 가지고 합니다.
그 제한테 벌 가져가셔가지고 올게 뭐 처음 하시는 분이 서른 통 가간 분도 계시고 오십 통 가간 분도 계시는데, 그분들은 될 수 있으면은 이 분봉시키지 말고 제 이제 제 생각으로는 분봉시키는 것 하면은 삼 단을 올려 가지고 숙성꿀 따는 게 안 좋겠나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고 이제 와 그런 생각을 하면은 지금 처음 하시는 분들이 분봉을 많이 시키려면은 앞으로 그 관리하기 힘듭니다. 관리하기 힘들고 분봉을 지금 안 시키도 꿀 다 뜨고 나서 삼십 통 가간 사람은 꿀 다 뜨고 나서 분봉을 시키도 충분하게 백 통 정도는 만들 수 있고, 오십 통 가간 사람은 백오십 통 충분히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올게 삼십 통 한 사람이 몇 년에 뭐 이백 통 할 기단지 이래 하면은 벌 못합니다. 무조건 벌 못하고 꿀 다 뜨고 나서 삼십 통 갖고 백 통 만드는 그게 영덕입니다. 그리고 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게 총 남은 벌통이 판매 다 하고 백, 백열세 통 남았습니다. 백열세 통 가지고 어, 가을까지 사백오십 통 내지 오백 통 정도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분봉을 이리 시키는 거고, 안 그러면은 벌 세력이 아무리 좋아도 될 수 있으면은 분봉 안 시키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제가 이충, 이충 해놨던 게 오일, 어, 이일날 이충도 좀 했고, 오일날도 또 이충을 했고 그랬는데, 이일날 이충한 게 한 사십 개 가놓을 기고, 오일날 이충한 게 안에 육십팔 개인가 이충을 했는데 육십일 개가 성공이 되어 있었습니다. 어제 잠시 되다 보니까 육십일 개가 성공이 되었었는데, 거기서 또 지금 이제 어제도 사실 어제 아침에도 여기 서리가 조금 왔고 오늘 아침에도 서리가 조금 온 것 같은데, 그래서 이제 조금 판에 부술지는 모르겠는데 뭐 오십 한 다섯 개나 충분히 안 되겠나 그래 생각합니다. 그래 생각하고 최대한 될 수 있으면은 분봉 안 시키고 그냥 삼 단 올리가 숙성꿀 뜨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